안녕하세요. 어, 이쁘다. 아, 죄송해요. 너무 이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아, 죄송해요. 첫 만남에 제가 좀 무리했죠? 다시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준이에요. 그냥 편하게 준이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 어, 웃었다. 음, 귀여워. 우리 꼬마 아가씨. 아, 머리가 왜 이러냐고요? 아, 피곤할 때마다 이렇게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멋있다고요? 에이, 뭐 그런 말씀을. 아, 저는요, 뭐 하냐고요? 어, 지금 한의원이에요. 한의원에서 일하는데 어, 비대면 데이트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. 아, 네, 저 한의사 맞아요. 아, 준, 이름이 허준이냐고요? 아니요, 저는 허씨는 아니고 그냥 준이에요. 편하게 준이라고 불러주면 돼요. <laughs> 네, 사실 저도 좀 쑥스럽긴 한데요. 음, 그래도 이렇게 귀여운 꼬마 아가씨 보니까 좋네요. 음, 환자 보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? <laughs> 음, 여기는요, 제가 진료하는 데예요. 좀 볼까요? 자, 보면 제가 환자분들 찍는 카메라도 있고, 그리고 이건 컴퓨터. 네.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, 저 뒤에 보이는 건 저거, 요거, 요거는 환자분들한테 설명 드릴 때 쓰는 시각 자료들 같은 거예요. <laughs> 신기하죠? 음, 어, 요새 속이 좀 안 좋다고요? 왜 그러지? 속상하다. 음, 병원 한번 왔으면 좋겠다. 음, 여기 이 옆에 보면 이거 의자, 의자 안 보이는구나. <laughs> 어, 환자분들이 앉는 의자가 있거든요. 거기 우리 꼬마 아가씨 앉아서 아픈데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 정말 환상적이겠다. 그쵸?
음. 진료하면서 우리 꼬마 아가씨 이쁜 얼굴도 보고, 와, 일석이조다. 일석이조. <laughs> 아, 좋아. 음, 왜요? 배가 또 아파요? 어, 어떡해. 음, 그런 얼굴 너무 보기 싫다. 음, 어디 봐봐요, 우리 꼬마 아가씨. 음, 음, 얼굴색은 괜찮은데 왜 그러지? 음, <laughs> 너무 가깝게 갔죠? 미안해요. 놀랐어요? 조금 뒤에 있을게요, 이제. 음, 병원에 와요. 내가 다 치료해줄게요. 부담 갖지 말고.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. 커피 좋아해요? 네? 어, 잠깐만요. 어, 머리가 <laughs> 풀어졌네. 미안해요. 어, 잠깐 진료 보고 왔어요. 아, 피곤하다. 삐진 거 아니죠? 잠깐 갔다 왔다고? 아, 아까 차 얘기하고 있었구나, 우리. 차가 좋다. 음, 우리 꼬마 아가씨는 쌍화차가 좋을 것 같아. 몸살 기운 있으면 많이 먹잖아요. 그러니까 화가 어, 화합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쌍이라는 건 쌍쌍바 <laughs> 할 때 그 쌍이에요. 제가 다음에 오면 어, 한 땀 한 땀 이렇게 약재 넣어서 처방해드릴게요. 음, 우리 꼬마 아가씨 쌍화탕 먹는 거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다. <laughs> 아, 좋아. <laughs> 어, 근데 쌍화탕 먹으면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룬다는 거라고 했잖아요. 어, 서로 합치다, 뭐 서로 짝이 되다 이런 뜻이겠죠. 음, 우리 꼬마 아가씨 쌍화탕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. <laughs> 아, 생각보다 우리 대화가 잘 통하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 보면 좀 더 친해질 수 있겠다. 그쵸? 음, 부끄러워하지 마요. <laughs> 다음번에 보면 좀 더, 어, 친근하게 우리 얘기하기 약속. 음, 다음 통화 기대할게요. 즐거웠어요. 음, 귀여워. <laughs> 안녕.